어떠한 형태의 생물들을 좋아하든 무척추팀에 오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가슴에 딱 우러나게 아 진짜 이 무척추팀이 너무 좋더라고요.
무엇보다 저희가 만들었던 프로그램이 개발에서 그치지 않고 아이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만날 수 있었던 현장이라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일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는 여러 멸종위기종이나 해외곤충 같이 제가 평소에는 잘 보기 어려웠던 곤충들도 표본으로나마 볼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표본 만질 때는 웃으면서 일하고 있어요.
분류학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표본 채집부터 시작해서 분자생물학적 접근법을 이용한 분석같이 분류의 전반적인 모든 분야에 대해서 정말 재미를 느끼고 있는데, 이런 체계적으로 짜여 있는 커리큘럼을 수행함으로써 생명과학이라는 거대한 건물들의 기반을 직간접적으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ASF 멧돼지 흔적조사, 제가 제일 기대하던 활동이었습니다. 멧돼지 발자국도 확인할 수 있었고, 다니면서 연구사님이랑 다른 발자국 확인하면서 이거는 어떤 동물이다 이런 것도 얘기하고 비빔목 같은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이제 기술 이전 자료라든지 국유 특허에 관련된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체계적인 과정을 통해 어떤 과정으로 국유 특허가 이루어지는지 습득할 수 있었고, 특허 관련상 특정 부처와의 협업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희는 진짜 조금 더 여기서 배우고 싶다라면서 점심시간에도 5분이라도 조금씩 일찍 와서 자잘한 업무는 먼저 시작할 정도로 최선을 다했고요. 여기 있는 모두가 진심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 교육팀인 만큼 생물 다양성에 대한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고 더 많이 확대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도 느꼈는데요. 개발에서 그치지 않고 학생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운영해볼 수 있는 게 아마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현장 실습을 발판 삼아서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사각지대 없는 교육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제가 나아가고자 하는 목표를 구체화시키고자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맺어진 관계, 멘토라고 하는 분과 맺어진 관계, 그 관계를 잃지 않고 계속 유지할 수 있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않고 이렇게 같이 다 여러분들 마무리할 수 있어서 고맙고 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관장님 저 요정처럼 해주시면 안 됩니까? 아, 네.